자, 그럼 안내소 앞으로 한 번 더 모여서 우리 10분 동안 마지막 대결 하도록 하죠. 지금 몇 명이야? 아, 나도 산갈치 잡았는데. 오케이. 자, 그럼 자랑 그만하시고 준비하시고, 자, 10분이에요. 10분. 그렇게 길지가 않아요. 근데 요령 대충 아셨죠? 자, 그럼 10분 가도록 합니다. 오케이. 가죠. 야, 나는 강가에서 잡을래. 자, 아, 저기 있는데 너무 멀어. 야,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자, 이쪽 먼저 보자. 이 바다에 은근히 물고기, 있다, 있다, 있다. 이번에는 이기자. 이번에는 이기자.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시작이 좋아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금 그 멀티플레이로 다른 사람들하고 낚시 대결 펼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일단 한 마리 잡았어. 그냥 좀 기다리면은 나올까? 이런 데서? 왔다 갔다 하는 게 더 나을까? 기다리는 게 나을까? 그게 좀 어려운 것 같아. 그쵸? 안 나오네. 자, 일단 이쪽도 가보자. 여기도 없고. 야, 이거 안 되는데. 아직 한 마리, 1분에 한 마리. 아, 이거 잡기 어려운데? 있다, 있다, 있다. <laughs> 저쪽 뒤에 보면은 낚시하고 있는 그림자들도 보이죠? <laughs> 오케이. 자, 두 마리째 잡았어요. 저 두 마리. 좋아, 좋아, 좋아. 야, 이거 괜찮아. 출발이 괜찮아. 자, 그 다음 거 빨리 잡자. 지금 거의 한 1분에 한 마리씩 잡고 있어요. 이쪽 보자. 여기 또 있어, 또 있어. 야, 빨리 던져, 빨리 던져. 오케이, 오케이. 자, 물어. 그렇지. 자, 일단 저 세 마리. <laughs> 세 마리. 좋아, 좋아. 자, 그 다음에 또 있을까? 오, 있어, 있어, 있어. 자, 먼저 던지는 게 임자야. 잠깐. 야, 잠깐, 잠깐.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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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자, 아, 놓쳤어. 이럴 수가. 야, 그거를 놓쳤네.
<laughs> 오케이. 자, 방해도 해가면서 하는 거지. 다 없네. 야, 이번에 3마리 잡는 거, 오케이, 오케이. 4마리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아, 이런, 못 잡았네. 야, 물고기 왜 이렇게 금방 없어지는 거야? 아, 여기 또 있다, 여기 또 있다. 야, 이거 물고기 왜 자꾸 사라지는 거야? 아, 여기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야, 이거 잡을 수 있을까? 잡을 수 있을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자, 4마리째 잡았고요. 자, 저분 내려가니까 저는 위쪽으로 다시 가보죠. 자, 여기 한번 보자고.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지금 그렇게 나쁘지가 않는데, 잡는 속도가. 자, 오케이, 오케이. 저분이 지금 올 것 같아, 일로. 아, 이런, 이런, 이런. <laughs> 이런. 자, 물고기 또 어딨어, 물고기. 야, 여기 벌써 잡았나 보다. 저쪽으로 가자, 그럼 다시. 자. 아, 물고기 아니구나. 그림자만, 오케이. 그림자만 보이면은 물고기 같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런. 자, 저거 못 잡을 것 같고. 오케이, 여기 있다. 아, 지금 4마리에서 못 잡고 있어. 그렇지. 자, 저 5마리, 5마리째 잡았습니다. 좋아. 낚싯대가 없어졌어. 안 돼, 안 돼, 안 돼. 낚싯대 아직 한 2개 남았으니까. 자, 낚싯대. 오케이. 아, 이거 빨리 잡아야 되는데. 아, 여기 또 있다, 또 있다.
야, 빨리 던져, 빨리 던져. 빨리 일로 와, 일로 와. 물어, 물어. 그렇지. 오, 아, 놓쳤어, 놓쳤어. 이런. 왜 자꾸 놓치는 거야? 오케이. 자, 저 6마리 잡았습니다. 6마리. 야, 이거 나쁘지 않아. 자, <laughs> 이쪽 또 달려가자. 달려가자. 오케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케이. 그렇지. 자, 7마리 잡았습니다. 저 7마리. 야, 이거 이번에 괜찮은데 나 1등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지금 7마리야, 7마리. 여기 또 있어, 또 있어. 아, 사라졌어. 있어, 있어, 있어. 아, 낚시 실력이 금방 느는데? 이렇게 대결하니까? 자, 8마리야, 8마리. 괜찮아, 괜찮아. 자, 그 다음에, 오케이, 또 있어, 또 있어. 자, 조금만 더 뒤로. 자, 방향 맞추는 게 너무 어려워. 아, <laughs> 사라졌잖아. 사라졌어. 저기 있다. 자, 안 보이지만 일단 던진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잡는다. 그렇지. 자, 9마리째 잡았습니다. 아, 지금 하는 거 다른 분들하고 낚시 대결하고 있어요. 낚시 대결. 혼자 하는 것보다 멀티플레이 하는 게 조금 더 재밌는 것 같아요. <laughs> 아, 이거. 내 거, 내 거, 내 거. <laughs> 내 거. 10마리, 10마리. <laughs> 아, 이거 박수 치고 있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없네. 이쪽 한번 가볼까? 아, 여기 사람 많잖아. 여기 사람이. 물고기 더 없네.
자, 지금 1분 남았어요. 이제 1분. 그렇게 많이 남지가 않았네요. 자, 내가 여기서 한두 마리 정도만 더 잡으면 될 것 같은데. 다른 분들 지금 조용해서 몇 마리 잡았는지 제가 알 수가 없어. 물고기를 찾아라. 자, 아, 시간이 별로 없어. 한 마리만 더 잡자, 한 마리. 시간이 별로 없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야, 빨리 던져, 빨리 던져. 야, 그쪽이 아니야, 그쪽이 아니야. 야, 그쪽이 아니야. 야. 그렇지. <laughs> 오케이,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자, 11마리. 시간이 이제 10초 남았어요. 10초. 못 잡을 것 같아, 한 마리 더는. <laughs> 3초. 아, 시간이 없네. 아, 끝났어. 아, 뭐야. 야, 왜 이렇게 많이 잡았어, 다들. 야, 이거 순위 어떻게 봐, 순위? 채팅 로그. 아, 여기 나온다, 여기 나온다. 오케이. 자, 여기 나오네요. 지금 순위를 한번 보도록 하죠. 우선은 꼴등 먼저 보도록 하죠. 꼴등 누구야, 꼴등? 꼴등 부시사기현님이 꼴등 5마리네요. 자, 그 다음에 저분은 왜 나비를 곤충을 잡으셨을까요? 곤충 2마리를 잡아서 글라우스님이 뒤에서 두 번째예요. <laughs> 그 다음에는 7마리로 설님. 그 다음에는 <laughs> 라포님 아까 전에 잘 잡았었는데 그 한 판 날라가서 지금 다시 잡았는데 8마리 잡으셨네요. 잠깐, 야, 나는 어디 있어? 나는 어디 있어? 아, 나 여기 있다. 저는 오른쪽 위에 지금 있네요. 저는 11마리로 3등입니다. 3등. 그 다음에 2등이 슈진님이시고요. 그 다음에 1등이 한한님으로 무려 10분 동안, 10분밖에 안 되는데 15마리. 야, 그러면은 1분에 한 마리를 넘게 잡는 거잖아. 엄청나게 낚시 잘하는데. 자, 이렇게 해서 하나님이 15마리로 1등 달성을 하셨네요. 뭐 상품이라도 뭐 드려야 되나? 상품? 상품 뭐 드릴 수 있는 게, 아, 그러면은 오늘은 낚시 이렇게 했는데 다음번에 할 때는 이렇게 하자. 다음번에 할 때는 아이템들을 걷어. 시작하기 전에 거둔 다음에 끝나고 나서 이긴 사람한테 몰아서 주는 거야. 아이템이나 돈 같은 걸. 그쵸? 그러면은 괜찮겠지? 다음에는 그렇게 해보자. 아, 그거 드릴게요. 제가 아까 전에 다른 사람 가게에 가서 아이템 하나 사왔거든요. 철도 모형. 이거를 드리도록 하죠. 철도 모형. 오케이.
아, 이거 사실 내가 갖고 싶어서 산 건데 모처럼 우리 데브리 섬에서 1등 했으니까 저도 선물 하나 드리죠. 오케이, 어딨어, 어딨어. 자, 이쪽으로 와요. 이쪽으로. 제가 드릴게요. 하나님. 오케이. 자, 일단은 박수 한번 쳐드리고 <laughs> 상금도 주시네. 자, 저도 제가 아이템 드릴게요. 철도 모형. 오케이. 자, 철도 모형. <laughs> 축하드립니다. 1등 축하드립니다. 다음번에는 제가 이거 대회할 때, 대회라고 해야 될까? 대결할 때 선물 같은 거 더 준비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일단 그 멀티플레이 하는 거는 일단 여기서 그만하고요. 자, 접속 종료하기 하도록 할게요. 오케이. 아, 알아서 간다고 하네요. 아, 제가 종료하면 되잖아. 오케이, 오케이.